최근에 나는 인바디를 재고 왔다. 다이어트를 결심한 지 어느덧 세 달이 다 되어갔지만 아직 제대로 된 식단과 운동을 시작하지 않고 있었다. 그래서 본격적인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 내 신체 상황을 체크하기로 결심했다. 운동은 제대로 안 했지만 그간 나름 식사량은 조절했다고 믿었기에 체중이 조금이나마 빠졌을 거라 생각했지만 결과는 충격이었다. 인바디 결과 중 정말 나쁜 케이스 C 형태를 선명하게 띄고 있는 것이다. 일월에 잰 몸무게 팔십일 점 삼에서 단 영 점 일 그램도 빠지지 않은 몸무게와 체지방률이 무려 이십팔 점 육 퍼센트. 나는 비만이다. 그래서 나는 지금부터 삼십 일 동안 이 썩어빠진 몸뚱이를 정상화시킬 것이다. 그리고 나의 최종 목표는 체지방률 십 퍼센트대로 진입하는 것이다.
현재 시간 몇 시지? 이제 열 시, 오전 열 시 정도 다 됐는데 공복 운동을 정말 거의 한 적이 없는데 특히나 웨이트는 더 웨이트 아침 유산소까지 포함해가지고 한 두 시간 가까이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아, 너무 피곤하네요.
오 개월 만에 웨이트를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을 하는데 제가 할 운동법은 빅머슬 세븐이라고 아시나요? 칠 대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스쿼트 일곱 가지 각 부위별 대표 운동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운동법 위주로 저는 이 분할로 나눠서 십 곱하기 십으로 웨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아, 웨이트를 다시 제대로 시작한 지는 한 삼 일 정도 됐는데 몸이 지금 알이 배겨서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습니다. 웨이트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를 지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 초 다이어트를 결심했지만 틈틈이 유산소 뛰기랑 식사량 조절 빼면 사실상 유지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한 삼 일 전부터 운동을 다시 시작했는데 정말 하기 싫더라고요. 가뜩이나 하기 싫은데 강도도 너무 세게 하면 금방 지쳐버릴 것 같아서 심플한 복합 다관절 운동으로 웨이트 프로그램을 짜고 최대한 천천히 강도를 늘려나는 걸로 목표를 잡았어요. 운동은 하루 두 번 나눠서 진행, 오전에는 웨이트 사오십 분, 유산소 삼사십 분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운동보다 더 중요한 게 식단인데 일 주차는 하루 탄수화물 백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를 먹었고 닭가슴살이랑 달걀 같은 단백질 식단으로 하루 네 번 나눠서 총 백사십 그램 이상 채워주기로 했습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십 분이고요. 이제 뭐 앞으로 하루 중에 일정이 없다면 이렇게 하루에 두 번씩 운동을 나눠서 할 생각이에요. 웨이트는 이제 하루에 삼십에서 사십오 세트 정도에 오 킬로그램씩 나눠가지고 오전, 오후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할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메탈에 에? 아무래도 다이어트는 제대로 해야 되는데 책임의식이 제대로 안 생겨서 컨텐츠로 다이어트 컨텐츠를 제작하려고 기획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미트리에서 저에게 광고를 주셔서 미트리 제품 협찬 받아서 지금 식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이어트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식단이잖아요. 운동이 삼 할, 이 할, 아, 삼 할 정도 되겠네요. 다이어트는 식단이 칠십 퍼센트라고 생각할 정도로 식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난 세월 동안 제가 식단을 제대로 한 경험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정말 운이 좋게도 미트리사에서 저한테 이렇게 식단을 짱짱하게 제공해 주셔가지고 앞으로 한 달 동안 이 미트리 제품으로 다이어트 식단을 구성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운동하기 전에 간식으로 닭가슴살 이백 그램 정도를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동하고 나서 시간 좀 흐른 뒤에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고 그렇게 하루를 끝낼 것 같습니다. 음, 이거 인천 살 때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오후 운동도 마찬가지로 웨이트하고 유산소로 마무리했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운동할 땐 힘이 두 배로 더 힘들었는데 뭔가 음식이 들어간 상태에서 운동하니까 오전보단 낫습니다. 그렇다고 덜 힘든 건 아니에요. 운동 두 번 하려니까 힘들었어요. 식사량을 한 번에 확 낮춘 게 아니라 아직까진 괜찮은데 확실히 조금씩 나눠서 네 번 정도 먹으니까 포만감은 오래 유지되더라고요. 저는 보통 하루에 한 끼를 든든하게 먹는 걸 선호하는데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는 걸 경험하고 이래서 균형 잡힌 식단을 하는구나 라는 걸 제대로 인지했던 것 같아요. 다이어트는 역시 장기적으로는 생활 습관이랑 깊은 연관이 있다는 걸 깨달았던 일 일차였습니다.
오늘은 삼 일차 아침이고요. 아침이 아니라 오후구나. 어제는 일정이 있어서 제가 오전에 운동을 못하고 밤에 이제 일정 마치고 운동을 했는데, 웨이트는 제가 이틀하고 하루 쉬고 이틀하고 하루 쉬고 이런 식으로 이분할로 진행을 할 건데, 그럴 계획이었으나 뭐 조금 더 몸 컨디션이 괜찮거나 근육통이 그렇게 심하지 않으면 나갈 수 있는 날도 최대한 나가려고 하려고요. 근데 오늘 제가 웨이트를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한 게 이틀 전이라 지금 이틀 동안 몸을 열심히 굴렸더니 온몸이 지금 약간 대나무 같습니다. 통나무라 해야 되나? 근육통이 너무 심해서 오늘 하루는 웨이트는 그냥 쉬어줄 생각이고요. 일단은 지금 다이어트 하면서 가장 체감하고 있는 거는 몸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달리기 할 때 이런, 이 정도로 몸이 가벼웠었나 싶을 정도로 되게 가벼운 몸으로 유산소로 뛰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것뿐입니다. 그냥 그것 빼곤 하루 내내 기분이 안 좋아요. 배가 너무 고픕니다. 일단 지금 오늘 하루 이 커피 마시고 공복 유산소 오 킬로미터 뛰고 올게요.
다이어트 한 지 삼 일 정도 지나니까 점점 배고픔이 심해지고 특히 운동할 때 몸에 힘이 없어서 점진적으로 강도가 느는 게 아니라 강도는 점점 줄어들어도 몸은 배로 힘들어지더라고요. 달리기도 킬로미터당 십에서 이십 초 정도 느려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루 종일 목이 마릅니다. 목이 마를 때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은은하게 갈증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물을 평소보다 더 많이 마시게 되더라고요. 규칙적인 시간에 맞춰 식단을 먹어야 되고 또 운동도 하루 두 번 가게 되니까 하루가 금방 지나갑니다. 이렇게 일주일이 훌쩍 흘렀어요.
칠 일차입니다. 어. 제가 낮에는 컨텐츠 찍고 오느라 이제 따로 촬영은 못했고, 지금 이제 일주일 동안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 이 킬로그램 정도면은 그래도 적지 않게 빠진 거라고는 하더라고요. 이제 컨텐츠를 찍으면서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은 엄청 그렇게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운동도 그렇게 엄청 빡세게 하진 않고 힘들면 쉬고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엄청 이 컨텐츠를 타이트하게 약간 어려운 도전을 하는 거를 포커스를 잡고 갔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게 하면 무조건 요요가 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단순히 다이어트를 컨텐츠 때문이 아니라 제 인생에서 다이어트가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돼서 컨텐츠를 찍으면서 이제 계속 지금 생각을 바꿔나가고 있어요. 너무 그렇게 타이트하게 다이어트를 하기보다는 일단은 식단을 하고 운동도 규칙적으로 하면서 하나의 습관을 만들어 나가는 걸로 지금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골격근량을 유지하면서 체지방만 걷어낸다는 거는 솔직히
지금 운동량으로 봤을 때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지금 제가 사 개월, 한 사, 오 개월 만에 지금 웨이트를 시작한 거라 아, 매일매일 막 하루 막 두 번씩 하는 운동은 지금 저한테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도 지금 이틀하고 하루 쉬고 이틀하고 하루 쉬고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지금 온몸이 근육통으로 가득한데, 그리고 굉장히 피곤해요. 원래 그렇게 제가 초반에는 한 삼, 사 일까지만 해도 배고파서 잠이 안 왔는데 요즘은 지쳐 잠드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다이어트가 좀 되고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체지방도 한 십오 퍼센트 안으로 들어오고 그러면 좋겠는데, 그렇게까지 가는 거는 반대급부가 발생이 될 것 같아서 생활 습관을 하나하나씩 고쳐가면서 운동량도 조금 조금씩, 지금 지난 일주일은 이틀하고 하루 쉬고 이틀하고 하루 쉬고 이런 식으로 갔었는데 좀 더 운동 강도도 올리면서 식단도 조금 조금씩 체계를 잡아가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이어트가 단순히 단발성이 아니라 하나의 제 생활 습관, 제 라이프 스타일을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건 오늘은 제가 콘텐츠 찍고 와서 운동을 갈까 하다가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유산소라도 뛸라 했는데 아 지금 너무 힘들고 의욕이 없어요. 일단은 씻고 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닭가슴살 볶음밥 반이랑 닭가슴살 백 그램밖에 못 먹어서 지금 닭가슴살만 사백 그램 비워서, 사실 하루에 네 끼 나눠 먹는 게 베스트긴 한데 오늘 제가 촬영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따로 못 챙겨 먹었거든요. 도시락 갖고 나왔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하고 못 갖고 나왔어요. 그래서 닭가슴살 사백 그램 한 번에 때려박고 오늘 하루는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차도 일 주차와 마찬가지로 하루 두 번씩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한 가지 달라진 건 지난주보다 탄수화물을 조금씩 적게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운동할 때 점점 더 힘들어지더라고요. 무게는 점점 더 낮춰서 운동을 진행하는데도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렇게 이 주차가 마무리될 때쯤 운동하면서 처음으로 극심한 현기증을 경험하고 오전 운동을 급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아, 지금 막 유산소를 마치고 왔고요. 아까 웨이트 좀 하다가 현기증이 너무 심해가지고 웨이트 조금 하다가 아까 그 남은 웨이트 운동 좀 하고 지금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뛰고 오는 길인데, 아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뭔가 점점 몸이 적응하고 운동 강도도 자연스럽게 높아지면서 몸도 같이 올라오는 느낌이 아니라 몸의 출력값은 계속 계속 낮아지는데 운동량은 같은 운동 강도여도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몸이 조금씩 적응하면서 더 좋은 컨디션으로 운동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름대로 지금도 그래도 식단이 저는 그래도 엄청 막 부실하게 챙겨 먹는다는 느낌은 없거든요. 근데도 점점 힘들어지네요. 아, 그래서 원래 초반에 운동 되게 오랜만에 했는데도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를 달려도 오 분 초중반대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달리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갈수록 오 분 후반대 육 분 달리다가 중간에 몇 번씩 쉬기도 하고 갈수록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네요. 그렇다고 운동 강도를 줄인다거나 그것보다도 운동 강도는 계속해서 유지를 최대한 하면서 식단은 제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탄수화물을 거의 안 먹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물론 다이어트가 분명 힘이 든 건 맞지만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이렇게까지 맑았던 적이 있었나 싶은 정신 상태로 무장한 느낌입니다. 제가 인생 중에 아직까지도 가장 건강했던 시기를 꼽으라면 군대 훈련소 한 달 기간이었는데 규칙적인 생활과 식사 그리고 군것질을 전혀 하지 않고 깨끗한 음식들 위주로만 먹고 많이 움직이니까 그때가 가장 건강했던 기억으로 남았는데 그때랑 비슷한 느낌을 이번 다이어트 컨텐츠 찍으면서 느꼈습니다. 힘들긴 하지만 이 큰 보람이 결국 더 큰 만족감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촉촉통살 이거 하나 먹고 이거 빠빠빠빠빠빠빠. 보통 하루에 이런 식으로 닭가슴살 틈틈이 먹어주고 있고, 제가 제일 지금 좋아하는 촉촉통살. 촉촉통살이 닭가슴살 함량도, 아니 닭가슴살 단백질 함량도 되게 높고 맛도 다양해가지고 지금 받은 제품 중에 가장 지금 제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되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식단 먹는 느낌이 안 나요. 이것도 되게 잘 먹고 있거든요. 이것도 배고플 때마다 한 번씩 꺼내 먹는 것 같아요. 식탁에 이제 무슨 반찬인 줄 알고, 어묵 반찬이라 해야 되나? 뭐 그런 반찬인 줄 알고 접시에 꺼내져 있었는데 그게 이 제품이었거든요. 저희 엄마가 꺼내 먹었을지 모르고 그냥 반찬인 줄 알았는데 이거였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알기 전까지는 그냥 일반 반찬인 줄 알았다는 거. 그 정도로 식감도 식감인데 무엇보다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미트리가 이제 인기가 많은 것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소스를 정말 잘 만들어서 그러지 않나. 그리고 맛있어가지고 이제 배고플 때마다 먹고 싶은 거 하나씩 까가지고 칼로리는 적은데 포만감도 챙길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새벽 다섯 시인데 컨텐츠 촬영 때문에 일찍 나왔습니다. 지금 첫 차를 타고 대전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동탄인데 왜 지금 동탄에 있냐, 원래 원룸에서 혼자 살던 거 아니냐, 그렇게 저를 오래 저를 계속 봐주시는 분들은 그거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수 있는데, 전에 살던 곳이 시화거든요. 거기가 시화인데 이제 제가 인천에서 살 때 나올 때 이제 보증금을 제대로 못 돌려받았어요. 뭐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제 돈도 없이 이제 급하게 시화 쪽으로 이사를 했는데 돈이 없으니까 그냥 단기방 되게 보증금 싼 곳 있잖아요. 그런데 그냥 되는 곳 아무데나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단기방이다 보니까 그 경매로 넘어간 집이거든요. 그래서 보증금이 싼 건데 언제 빠질지 모르니까 그래도 한 유월까지는 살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아 그래도 한 육 개월은 살 수 있겠구나 하고 들어갔는데 딱 세 달 사니까 나가라 그러더라고요. 방이 빠졌다고. 경제적으로 안정적이지가 않아서 일단은 본가 들어와서 한 세 달만 살고 나갈 생각입니다. 세 달 정도 지나면은 그래도 이제 재정적으로 안정화가 될 것 같아서 그때 이제 좀 준비 좀 제대로 하고 그때 나갈 것 같습니다. 전에 이제 노가다 영상 올렸을 때 그 댓글 중에 한 분이 집이 보증금, 보증금이 세거나 월세가 빵빵하거나 뭐 그렇게 댓글 다신 분이 계신데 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단기방이었어요. 어쨌든 다이어트 하랴 컨텐츠 찍으랴 뭐 되게 정신이 없는데 안 바쁜 것보단 낫더라고요. 바쁜 게 백 번 낫습니다. 컨텐츠 찍는데 조금 집중을 많이 하고 있어서 다행히 이제 업로드 주기도 점점 짧아지고 재밌는 거 많이 지금 생각해 놓고 있으니까 어쨌든 첫 차 타러 가볼게요. 그렇게 삼 주차는 컨텐츠 촬영이 생각보다 길어져서 운동과 식단을 제대로 병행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마감 십 일 정도 남았을 때부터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좀 더 타이트하게 달려야만 했어요.
살은 많이 빠진 것 같은데 아직 목표 체중에 다가가려면 아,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 아. 마감까지 한 십 일? 십일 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지금까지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빠졌네요. 사 킬로그램. 뭐 그렇게 만족하는 수치는 아니지만 제가 며칠 걸리는 컨텐츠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운동도 제대로 못하고 식단도 제대로 못하고 그래가지고 정상적인 제 계획이었으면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야 되는데 지금 아직 사 킬로그램밖에 안 빠져서 남은 기간 십 일 동안 식사량을 현저하게 줄일 거고요. 탄수화물을 확실하게 줄이고 단백질 위주의 식단으로 그래서 하루에 탄수화물 오십 그램, 가벼운 웨이트랑 유산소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서 웨이트랑 또 유산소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남은 십 일 동안 다이어트에만 집중하기 위해 다른 스케줄은 최대한 잡지 않았습니다. 이게 다이어트 하다 보면서 느낀 건데 직장 다니시면서 타이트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한 가지만 집중해도 굉장히 머리 아프고 스트레스 받는 일인데 두 가지를 동시에 해낸다는 건 웬만한 정신력이 아닌 이상 해내기 어렵겠다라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탄수화물을 계속 줄이니까 사람이 점점 여유가 없어집니다. 하루 종일 매가리가 없고 굉장히 예민해져요. 운동 강도도 안 나오고 확실히 다이어트는 단기간에 뭔가 큰 성과를 내려 하기보단 생활 습관을 바꿔나가면서 천천히 장기적으로 보는 게 가장 건강하고 이상적인 방법이란 것도 느끼게 되면서 이 컨텐츠가 끝나고 평소 식습관부터 천천히 바꿔나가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이제 첫 식사입니다. 이게 이제 탄수화물 삼십 그램 정도가 들어가 있고 단백질은 구 그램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 하루에 탄수화물은 이 정도로만 제한을 하고 나머지 두 끼는 닭가슴살 이백 그램이나 아니면은 뭐 계란 같은 거 조금 섞어가지고 단백질이랑 야채만 구성해가지고 식사를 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학교 트랙으로 운동을 하러 나왔고요. 아, 힘들다. 여기서 한 십 킬로미터 가까이 뛸 생각인데 지금 배고파가지고 말도 잘 안 나오네. 웨이트는 하고 왔고요. 여기서 두 번째 유산소 운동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다이어트에만 집중하면서 어느덧 십 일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지금 이제 다이어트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은 운동을 한 시간 정도밖에 못했어요. 이게 갈수록 운동 퍼포먼스가 안 나오더라고요. 너무 배고프고 힘이 없어서 내일이 마지막인데 지금 말도 잘 안 나오네요. 배가 너무 고파서 닭가슴살 백 그램 하나 베어왔습니다. 배고플 때 하나씩 먹기 좋은 소스 담은 닭가슴살 버. 이건 데리야끼 맛인데 촉촉통살도 그렇고 데리야끼 맛 소스가 저한테는 가장 입맛에 잘 맞습니다. 맛있더라고요, 제일. 딱 이거 하나 먹고 자면은 딱 좋을 것 같아서. 음.
굳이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평소에 이제 중간중간에 허기질 때마다 간식으로 하나씩 꺼내 먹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이번에 식단 제대로 하면서 개인적으로 경험했던 가장 좋았던 거는 식단도 막 억지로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간식으로도 먹는 것도 되게 맛있게 먹으니까 앞으로도 제가 계속 꾸준히 다이어트를 해 나갈 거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도 꾸준히 체중 관리에 더 신경을 쓸 거기 때문에 조금씩 자주 먹는 습관을 들이되 이런 짜잘짜잘한 간식도 미트리 제품 이렇게 간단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제품들 많이 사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꺼내 먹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정말 한숨도 못 자고 아침에 보건소 문 열자마자 인바디를 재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의 한 달 동안의 결과물입니다. 체중은 육 킬로그램 정도 감량, 체지방 마이너스 칠 킬로그램, 체지방률 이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 골격근량 일 점 일 킬로그램 증량, 인바디 점수는 구 점 올랐네요. 뭐 한 달 동안 이렇게 비교 보면은 뭐 이 정도 빠진 것 같은데 근데도 아직까지도 돼지입니다. 더 빼야 돼요.
아, 이틀 동안 무호흡으로 먹기만 해서 그런지 어, 엄청 부었네요. 어우. 어찌됐건 내일부터는 다시 식단 조절을 할 생각이라 요요는 최대한으로 방지를 할 생각입니다. 어찌됐건 인바디를 좀 보면은 제가 한 달 동안에 이제 체중은 한 육 킬로그램 가까이 빠졌고 골격근량은 일 킬로그램 늘고 체지방량이 칠 킬로그램 줄었네요. 체지방량 칠 킬로그램 줄어서 체지방률이 지금 이십팔 점 육 퍼센트에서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총 칠 퍼센트가 빠졌고, 다이어트 하면서 이제 골격근량이 무조건적으로 늘기가 힘든데 다행히 골격근량이 일 킬로그램 정도 늘면서 체지방만 칠 킬로그램 정도 빠진 거 보면은 그래도 나름 선방은 했다, 그런 다이어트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십일 퍼센트면은 많이 돼집니다. 적어도 체지방률은 십오 퍼센트 이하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되거든요. 앞으로도 꾸준히 다이어트를 해 나갈 생각이고, 처음에는 제가 뭐 십 킬로그램 정도 뺄 수 있겠다 뭐 이렇게 멍청한 생각을 했었거든요. 미트리 담당자분한테도 무조건 한 달 안에 십 킬로그램 빼겠다 이렇게 제가 <laughs> 가오를 잡았는데 조금 창피하네요. 어, 솔직히 이 정도도 힘들었어요. 이 정도도 쉽지 않더라고요. 뭐 한 달 안에 막 십몇 킬로씩 빼시는 분들 막 그런 분들 보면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적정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 정도로 나오는데 이 정도까지 빼면은 그래도 체지방률 십오 퍼센트 안으로 들어오진 않을까. 남은 한 오 점 구 킬로그램는 제 생활 습관을 하나하나 바꿔나가는 식으로 무리하게 다이어트 안 하고 그렇게 해 나가겠습니다. 어찌됐건 한 달 동안에 거의 미트리 제품만 먹었어요. 일단 미트리사에서 되게, 되게 제품들을 꾸준히 빵빵하게 잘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제품도 일단 모자라지도 않았고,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종류가 너무 많아서 이게 하나하나 다 먹어보기도 쉽지 않더라고요. 물론 하나하나 다 먹어볼 때 그 즐거움은 컸지만 그 정도로 되게 종류가 많고 맛도 좋다. 식단할 때 이렇게 확실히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제품이랑 구운 주먹밥도 되게 아이디어가 좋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런 거는 아마 미트리가 독보적이지 않을까. 이런 제품에 대한 아이디어나 제품에 대한 종류 가지수 이런 것들 해가지고 맛도 물론 맛있고, 어찌됐건 한 달 동안 제가 미트리 제품 여러 가지 다 먹어보면서 제일 맛있었던 거 한 세 가지 정도 말씀드리면, 일단은 첫 번째는 이 촉촉통살입니다. 이 촉촉통살 속에서도 저는 데리야끼 맛 굉장히 맛있게 먹었거든요. 그리고 뭐 떡볶이 맛, 뭐 짜장 맛 여러 가지 되게 맛이 있는데 한 열 가지 있어요. 열 가지 있는데 전 데리야끼 맛 되게 맛있게 먹었고 그냥 드세요. 이게 좋습니다. 그냥 맛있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단백질 함량이 높아요. 이 오리지널이 지금 일단 이십오 그램인데 전체적으로 단백질 그램 수가 이십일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 사이 정도 되고, 그리고 닭가슴살 먹기 힘든 게 되게 뻑뻑한 거잖아요. 근데 이건 부드럽습니다. 그냥 부드러워요. 아무래도 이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이게 지금 열다섯 팩에 이만 사천구백 원이거든요. 그렇게 해도 한 팩당 천육백, 천육백 원? 그 정도로 되게 엄청 싼데 한 번에 많이 사면 살수록 더 싸져가지고 가격도 엄청 쌉니다. 아주 좋아요 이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구운 주먹밥입니다. 이게 이제 단백질이 들어가 있는 주먹밥인데 단백질도 한 팔, 팔에서 구 그램 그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탄수화물 함량도 딱 반 공기 정도? 그 정도 용량이 들어가 있어서 한 끼 이거를 때우기 딱입니다. 저는 식단할 때 그냥 밥 안 먹고 이걸로 많이 먹었어요. 이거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닭가슴살 볶음밥 뭐 다른 사든 뭐 어디, 어디든 간에 먹으면서 느낀 게 뭔가 약간 밥이 찰기가 없다라는 느낌이 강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 이거는 뭔가 딱 묵직한 감이 있어서 식감도 좋고 맛있습니다. 맛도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주비빔 이 맛 제일 맛있게 먹었고 이것도 드세요. 그냥 맛있습니다. 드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소고기 스테이크. 이거는 제가 지금 다 먹어가지고 수중에 갖고 있는 게 없는데 이건 세 가지 맛 다 맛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식감 좋아해가지고 함박 스테이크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처럼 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거는 무슨 식단 먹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맛있는 기성품 먹는 느낌이에요. 단백질도 꽤 많이 들어가 있고 칼로리도 안 높아서 최고입니다. 이것도 드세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끝나면 조금 서운하겠죠. 또 미트리에 관심을 가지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혜택을 미트리 측 요청해서 받아왔습니다. 첫 번째는 신규 가입 쿠폰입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통해가지고 신규 가입하시면 구매 금액대별로 사용 가능한 최대 할인 쿠폰, 뭐 최대 만 천 원까지 있다고 하는데 신규 가입 쿠폰 일곱 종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영상 아래 링크 통해가지고 구매하시는 게 아마 제일 좋을 거예요. 두 번째는 최프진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이제 이 제품이 제가 다이어트 초반에 입터짐 방지용으로 되게 많이 먹은 간식이거든요. 제가 이제 다이어트 초반에 먹기 좋았던 제품을 구독자 이벤트로 구독자분들한테 드리는 게 어떨지 제안을 드렸는데 다행히 얘기가 잘 돼서 이 닭가슴살 후랑크 핫바를 제가 최대 수량으로 삼백 개 받았습니다. 삼백 개. 한 개씩 주면 또 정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분당 열 개씩 드리는 걸로 해서 담당자분이랑 합의를 봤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링크 통해가지고 구매하신 분들 삼십 분 정도 추첨을 통해서 닭가슴살 후랑크 핫바 열 개씩 맛별로 증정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영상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규 가입하고 할인 쿠폰 받아서 구매를 하시고 최저가로 미트리 제품을 즐기신 후에 닭가슴살 후랑크 핫바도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